안녕하세요. 오늘 횡령죄 문제 보겠습니다. 횡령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재물의 보관자와 재물의 소유자 사이에 위탁관계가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위탁관계는 사용대차, 임대차, 위임, 임치 등의 계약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무관리와 같은 법률의 규정, 관습이나 조리 또는 신의성실의 원칙에서 발생한다. 그래서 우리 착오송금 있죠? 신의칙상 위탁관계 인정되는 거. 2번 전기통신금융사기에 이용되리라는 사정을 알고서도 자신 명의의 계좌의 접근 매체를 양도함으로써 사기범행을 방조한 종범 갑이 사기용 계좌로 송금된 피해자의 돈을 임의로 인출한 경우 갑은 피해자를 위해서 사기피해금을 보관한 죄 있으므로 피해자에 대한 횡령죄가 성립한다. 자, 보이스피싱에 이용되는 걸 알고 했죠? 그러면 이건 사기의 방조가 돼버리죠. 그래서 횡령죄는 안 됩니다. 몰랐을 때가 횡령죄가 되니까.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을 위반해서 무효인 이른바 양자간 명의신탁의 경우 명의수탁자가 신탁받은 부동산을 임의로 처분해도 명의신탁자에 대한 관계에서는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우리 명의신탁은 불법이죠. 불법이기 때문에 보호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횡령죄 안 되고요. 갑이 임대인 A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B에게 채권 양도하면서 A에게 채권 양도 통지를 하지 않은 채 위 채권을 A로부터 추심해서 금전을 수령하고 임의로 소비한 경우 갑에게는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자, 채권을 양도를 했다고 하더라도 통지를 하지 않은 것은 자기 사무를 안 한 거고요. 자기가 할 일을 안 한 거기 때문에 배임죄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추심을 하면 변제를 받은 거기 때문에 우리 변제 받으면 항상 변제 받은 사람의 소유가 된다. 따라서 이 사람의 자기 소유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것도 써도 횡령죄가 안 됩니다. 횡령도 안 되고 배임도 안 되죠. 그래서 자, 1번에 횡령죄는 신의칙한 위탁관계 인정되는 거, 그 다음에 보이스피싱에 이용되는 걸 알면서 접근 매체를 알려준 거는 사기 방조지 횡령죄가 아니고요. 부동산 실명법 위반이기 때문에 명의신탁은 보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의신탁에서 보호하지 않기 때문에 횡령죄 안 되고요. 써도. 그 다음에 채권을 양도해놓고 통지하지 않고 자기가 받아 써도 추심한 순간 자기 소유가 되기 때문에 횡령죄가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틀린 거는 2번입니다. 그렇습니다.